나는 절제 못하는 돼지 새끼예요. 뭘 그만 좀 먹어. 지금 일어나가지고 첫 끼인데. 어? 억까하지 마. 밥을 먹어야지 방송을 할 거 아니여. 여기가 어디냐면은 이태리 부대찌개라는 데 시켰거든? 여기 맛있냐?
근데 진짜 마운자로 맞고 있는 거 맞음?
맞다고. 맞다고요, 맞다고. 부대찌개를 먹고 거기에 후식으로 하나 더 먹을까? 뭔가 부족할 것 같은데 느낌이. 느낌적인 느낌 있잖아. 부대찌개를 먹으면은 뭔가 부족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지.
지난주까지는 턱선이 다시 나타났었는데 금세 턱선 사라졌네 크크.
아니 나 근데 오늘 뭐 아무것도 안 먹었어. 그냥 자고 일어나서 지금 바로 킨 거야. 얼굴이 부어서 그래, 부어서. 휴식을 제대로 못 취해가지고. 여러분들은 저녁 뭐 드십니까? 저녁. 여자친구랑 샐러드요. 아니 근데 샐러드를 드신 건 좋은데 그럼 샐러드를 먹었다고 하면 되지. 내가 여자친구랑 그걸 먹었는지 궁금하진 않잖아. 그냥 샐러드 먹었다고 하면 되잖아 이 자식아. 어? 잠깐만, 뭐야? 비조리야? 아, 지금 뭘 빼고 있냐면은 당면을 빼고 있습니다. 저는 당면을 안 좋아해요. 오. 아, 나 지금 이거 조리인 줄 알고 그냥 바로 먹을 준비 그냥 단단히 하고 있었는데 비조리라니. 갔다 올게. 어. 어. 오늘 첫 끼, 첫 끼. 아. 아. 상호명이 이태리 부대찌개인데 이태리에서는 이렇게 먹나 보지 뭐. 그냥 먹어. 맛있으면 장땡이야. 존나 맛있어. 음.
이태리는 흰쌀밥 안 주고 흑미밥 좀.
흑미밥이 더 건강에 더 좋아. 그리고 부대찌개가 두 가지 버전이 있잖아. 어? 그러니까 좀 꾸덕한 치즈 많은 들어간 스타일이랑 김치찌개 스타일의 그 좀 칼칼한 거. 김치찌개 스타일이라거든 이게 지금. 그래서 좋아. 칼칼한 게.
아, 아, 이 두부면 진짜 맛있다. 아, 여러분들도 오늘 야식으로 부대찌개 어때요? 부대찌개가 살이 안 쪄. 부대찌개 드세요.
근데 마운자로 확실히 효과 있는 듯 저렇게 먹어도 살이 더 찌지는 않네.
와,
정호 혈당은 문제 없긴 할 텐데 노화는 맞다. 포항 시절이랑 얼굴 비교하면.
숙성하는 거지, 와인이니까. 시간을 피해갈 수 없어. 늙어가는 거지. 어. 와, 이제부터 본 게임 시작이지.
부대찌개 참 맛있죠. 하지만 밥까지 더하면 천사백 칼로리입니다. 일 인분이에요.
천사백? 얼마 안 되는데? 나 오늘 이게 한 끼가 끝이잖아. 얼마 안 먹네 그럼. 괜찮은데? 어...
그렇게 많이 먹으면 돼지 된다고 했어요.
이미 돼지야. 일일식 다이어트 할까? 오늘 딱 이것만 먹고 그만 먹는 거지. 딱 오늘 요거까지만 딱 먹고 스탑하면은 살 빠질 듯.
이 정도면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지방흡입 주사 맞는 게 더 가격도 싸고 행복하겠다.
<coughs>
한 달 피파 현질 안 하면 전 부위 맞을 수 있을 듯.
오늘은 밥 먹고 좀 쉬다가 메가벙커 사막맵 깨려고. 어, 아 너무 맛있다. 야, 씨, 개쩔어. 오늘 부대찌개 선택? 최고의 선택이었어. 어, 진짜 너무 맛있네. 오.
정우님이랑 같이 일월 일일부터 다이어트 시작했는데 백칠십육 슬래시 팔십팔에서 칠십이 킬로그램 됐어요. 감사합니다.
화렵전은 어제 새벽에 다 했어. 재밌더라. 처음에가 좀 재미가 없었는데 가면 갈수록 재밌어. 마치 이 부대찌개처럼 우리면 우릴수록 더 맛있는 그런 게임이랄까? 어, 슬슬 배부르다.
슬슬 배불러. 이게 무슨 삼 인분이야. 한 일 점 오 인분 정도 되겠네.
나도 땡이라 마운자로 이 점 오 시작했는데 이 새끼 어케 이렇게 먹는 거냐?
나는 태어날 때부터 지금 이 몸매를 어? 태어날 때부터 유지를 한, 한 사람이야. 너랑 나랑은 땡이의 순도가 다르달까? 아마추어 같은 새끼. 없네? 다 먹었네. 후식 집에 있어. 끝! 후식. 매운 나의 혀와 위를 정화해줄 excellent한 선택. 노란색 어딨냐고 하시는데 엑셀런트는 미안한데 파랑색이 훨씬 더 맛있어요. 노란색은 범부고 파랑색이 훨씬 더 맛있음. 엑셀런트가 없어요. 어? 편의점에서 사오면은 엑셀런트가 만 원이니까 공짜로 엑셀런트 먹는 건가? 근데 진지하게 오늘 이것만 먹고 더 안 먹으면은 괜찮지 않냐? 아닌가?
부대찌개를 삼 인분 처먹어놓고 아이스크림 한 입짜리 얼마나 먹는다고 살찌는 걸 걱정함. 리을 이응 리을 이응.
이게 삼 인분이 아니고 삼만 원짜리인데? 왜 삼만 원짜리가 삼 인분이야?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?
메뉴판 보고 왔는데 일 인분에 구천구백 원이라는데 돼지려나.
진짜요? 배달이랑 다르지. 배달이 좀 더 비싸니까 이 인분 정도 되겠네. 이 인분 정도.
정호님 진지하게 마운자로 중간 후기 가능한가요? 저도 효과 없을까봐 무서워요.
효과 없어. 분명히 공혁준이 마운자로는 오 점 영부터 시작이라고 그거 맞으면 다를 거라고 했는데 오 점 영을 맞아도 효과가 없어. 미치겠어. 아무런 효과가 없어. 근데 그러고 보니까 공혁준도 그대로잖아. 아, 속았네. 우리 혁준상도 그대로야. 나는 절제 못하는 돼지 새끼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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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파에 현질을 많이 해가지고 미션은 중요하니까.
마운자로 맞고 있다고 하시지 않았나요? 그릇 크기가 거의 사 인분인데요?
과대포장 이 새끼. 과대포장. 요즘 이게 어? 내용물 별로 없는데 과대포장 해가지고 어? 이슈잖아.
초중고 때 살 빼면 예쁠 것 같은 애들 십 년 후인 지금 에스엔에스 봐도 다들 못 빼고 있더라. 그냥 못 뺀다고 보면 됨. 이 사람도 그냥.
미안한데 옛날 페북 아이디 찾아가지고 한번 보여줘? 몸무게 두 자리 있었던 시절이 있었어. 보여달라고? 아이씨, 또 날 자극하네. 너네 딱 기다려. 아이디 찾는다. 혼나보자.
근데 뭔 이십 대 강동원급이었던 것처럼 말하는데 그 정도인가요?
아, 잠깐만. 못 찾겠는데? 아이디를? 대학교 메일이라서 그 인증 그거를 대학교 메일로 보내가지고 곤란하네. 아, 내 열받네 그냥. 아, 진짜 열받네 그냥. 깜 니은.
난 정우가 뭐 인증한 거 하기 빼고 못 봄.
아, 아, 편의점 가기 너무 귀찮다.
근데 여자친구랑 찍은 사진은 없는 거임? 전 여친들 많았음 한 장은 있겠지.
있는데 다 지웠지. 어? 그런 걸 왜 들고 있어? 안 지워? 변태야? 헤어졌으면 다 지우는 거지. 끝까지 들고 있는 사람이 어딨어. 왜 웃지? 안 되겠다. 한 놈만 내가 모대공 걸어가지고 다이다이 떠야 되겠다. 나의 분노를 좀 풀어야겠어. 자, 보자. 그렇지. 아이디 날킹님. 오케이. 아이디 날킹님. 혹시 여자친구 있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대답. 유부남이에요? 아씨. 아, 이게 움직이지 않으면은 사람이 둔해지고 게을러지니까 빨리 일어나서 이걸 정리를 하고 갔다 오자, 편의점을. 그래야겠다. 아. 아니, 다 안 먹지. 내가 돼지도 아니고 이걸 어떻게 다 먹어. 오케이. 이따가 마저 먹자. 게임하자 이제. 어? 야, 방금 전에 이 얼굴 각도 좀 잘생기지 않았냐? 살짝 이거 기운, 어, 요 각도 조금 잘생기지 않았냐? 좀 치명적인 그런 느낌이랄까? 내가 내 캠 보고 좀 놀람. Honey, oh honey, 많이 보고 싶어. 그 누구의 가슴에서 울고 있나요? Honey, oh honey, 슬픔 속을 떠나.